종현님은 니엘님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는데, 니엘 형 정말 많이 챙겨줬었어요. 많이 챙겨줬었고, 니엘 형이 제일 좀 연락도 많이 해줬고, 그리고 또 얘기도 많이 나눴었고, 그냥 뭔가 좀 성격이 잘 맞는 부분이 있었고,
오빠, 저 오늘 학교 조퇴하고 생일 카페 갔는데 오빠가 10분 전에 왔었다고 해서 진짜 카페 앞에서 울었잖아요.
잘 챙겨줬었죠, 형으로서. 그리고 제가 고민 같은 거 있으면 형한테도 얘기했던 적도 있었고.
오빠 드리려고 편지.
그리고 보면은 오늘도 니엘 형밖에 연락 안 왔잖아요.
언제나 이쁘고 멋지고 잘.
솔직히 같이 일하면 아무리 친한 사람이더라도 같이 일을 하게 되면 한 번쯤이라도 싸우게 되어 있거든요, 보통 평균적으로. 근데 저희는 라포 카페 했었을 때 한 번도 싸웠던 적이 없어요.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아요, 일하는 스타일이. 그냥 형은 시키면 다 해요. 아, 귀찮다고도 가끔은 하지만 형 이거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저는 약간 이런 성격이에요. 빨리 해야지, 우리 해야지, 우리 해야지 이런 성격이고, 형은 또 제가 막 그렇게 하면은 받아들이고 해요. 근데 이게 좀 잘 맞았나 봐요. 그 티키타카라고 하죠.
종현아, 반말함.